대표님 지금 건강 상태는 어떠십니까?
그렇게 건강이 무리 가지는 않는 거고, 내가 매일 체크해가면서 하는데 뭐 속이 쓰려거나 매우 어지럽다거나 이런 이상 증세는 없어서 그렇게 좀 뭐 저는 다른 사람하고 좀 특이 체질인지 단식을 지금 15번 넘게 했는데, 그때 단식하고 크게 후유증도 없었고 단식 과정에서 뭐 활동을 못할 정도로 어려움을 겪지도 않는 특이 체질인가 봐요. 제일 많이 한 게 22일 했고, 그래서 많이 했는데, 뭐 제가 현 단식이 물과 소금 효소 정도 먹으니까 속은 버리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은 오늘 7일째인데 크게 그 건강에 무리는 없고 편안한 그 어떤 생각, 마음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고 이 단식 중단을 또 촉구하고 계시는데 계속 하실 그런 생각이신지요?
제 몸이 충분히 견뎌낼 수 있다는 제가 자가진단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좀 더 하려고 그랬습니다.
네. 이렇게 7일차 단식을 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지금 제가 이제 뭐 저는 언론사지만 2008년 안티이명박 대표하면서 계속 투쟁을 해왔잖아요. 이명박 정부 때도 투쟁을 했고 박근혜 정부 때도 투쟁을 했고, 많은 어떤 법 위반했다고 기소도 당해서 전과도 많고 그래요. 그런데 이명박도 그 당시 논란이 많았어요. BBK부터 시작 도곡당부터 특검까지, 정호영 특검까지 갔는데 이명박이 대통령 되니까 국민들이 굉장히 분노해가지고 당시에도 정치인들이나 시민사회 단체들보다는 우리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굉장히 집회를 했는데 그때는 날마다 집회를 했거든요. 5월 2일부터는 이렇게 이명박의 불리한 어떤 그런 정책이나 이런 데 맞서 싸워왔는데, 윤석열은 지금 제가 윤석열을 대통령 든드로 내가 윤석열을 알게 된 게 아니고 대통령을 뽑기 전 3년 전부터 윤석열 일가에 대해서 내가 정대택 씨라고 윤석열 피해자 그분하고 방송을 백몇십 차례 했잖아요. 그래서 윤석열에 대해서 샅샅이 아는 입장으로서 윤석열이 자기 부인 김건희 씨 그리고 장모 최은순 씨의 뒷배를 받은 사실, 등등 이런 것들은 분명히 불법적인 행위였고 우리가 또 고소고발도 했습니다. 또 그 부인 김건희 씨는 양재택과의 동거라든지 여러 가지 논란들이 많이 있어서 도저히 뭐 이런 사람들은 설마 대통령이 안 되겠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걸 국민의힘에서 영입했다가 후보로 해가지고 사람들이 당시에 뭐 이재명 싫고 문재인 싫어서 찍은 사람들이 대통령이 됐어요. 저는 뭐 청천벽력 같은 그런 일을 당해서 당선된 다음 날부터 이자는 퇴진을 시켜야 된다는 결심을 가지고 했죠. 다른 사람은 이제 대통령 됐는데 무슨 퇴진이 하는데 저희는 생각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 어떤 윤석열에 대해서 그 저항도 하고 퇴진투쟁이라고 김건희 주가 조작범 그 구속이라는 거는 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증거만 해도 주가 조작범 확실해요. 그래서 보니까 이제 검찰이 정권을 잡으니까 사람들이 제 주변 사람부터도 굉장히 좀 두려움이 있어가지고 움직이질 않아요. 그 두려움을 덜어주기 위해서 저희가 들어간 게 아크로비트 집회란 말이에요. 그래서 장장 49일을 하고 계속해서 저는 보다시피 이런 피켓들을 가지고 계속해서 집회를 해왔는데 사람들이 뒤를 이어주는 사람들이 없어요. 뭐 유튜브에서 이 얘기는 잘하고 뭐 비판은 하지만 말 가지고 이 세상이 바뀌는 건 아니잖아요. 행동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행동을 않기 때문에 제가 앞장서서 한 80여 차례 집회를 해도 별로 나서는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이제 그 단식이라도 해서 좀 어떤 집회라도 좀 나오고 행동을 하라는 동기부여 차원에서 단식을 하는 거지, 이 단식이 뭐 윤석열이나 김건희를 압박한다고는 절대 생각하지 않는다. 그 사람들은 이 단식하는 걸 오히려 웃고 있을 거다 이렇게 하고, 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좀 깨달음에 있어서 노인도 저러고 있으니까 우리도 좀 행동을 해달라는 동기부여 차원에서 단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단식도 이중에 이태원 참사 책임자 처벌 촉구 부분도 있는데요. 그 부분도 한 말씀 해주시죠.
이태원 참사는 근본적으로 윤석열이 용산으로 왔기 때문에 저희는 일어난 참사라고 봐요. 용산경찰서가 업무가 너무 벅차가지고 제대로 쪽 이태원 할로윈 데이 때 관리를 못한 부분이 있다고 보고, 윤석열이 용산으로 오지 않았으면 이런 참사는 아마 없을 거다는 뭐 제가 이렇게 예상해 보는 거죠. 그게 맞는지 틀리는지는 모르겠으나 우리 서울의소리가 판단한 건 윤석열 정권의 책임이 막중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사가 일어났는데 사과, 어디 어떤 종교 행사 가서 뭐 죄송한 마음이라는 정도지, 박근혜도 했고 다른 어떤 정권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면 다 대통령들이 사과했는데 안 하죠. 그래서 정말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고, 또 참사 이후에 이 윤석열 정부의 대응이 뭐 분향소부터 시작해서 유가족들의 희생자 이름도 드러나지 않도록 사전 작업을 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참사가 일어날 수 없는 참사라고 저는 보고, 이것도 윤석열 정권의 책임을 지고 취소한 사람이라면, 양심이 있다면 행안부 장관은 즉각 파면시키고 경찰청장이나 서울청장의 책임을 물어보고 가야 되는데, 지금 용산구청장도 국민의힘에서 징계조차 안 내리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언론들이 덮어주면은 유야무야 넘어갈 것 같은 어떤 위기감 때문에 이것도 우리가 분명히 밝혀야 된다 하고 지금 이태원 참사 책임자 처벌을 걸고 단식을 하고 있는 것이죠.
네, 이태원 참사 관련해서 기성 언론의 보도, 이 행태를 좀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뭐 제가 보도를 자세히 보지는 않았지만 좀 더 이태원 참사가 일어난 배경과 원인의 심층 분석들이 없는 것 같아요. 이태원 참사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윤석열 정권의 어떤 그런 행정력, 또 행안부 장관이 경찰국을 만들면서 경찰을 어떻게 운영해 왔기에 경찰을 지금 장악을 했잖아요. 전과 다르게. 이런 상황에서도 그렇게 했고, 또 하나는 언론들이 지금 그날 마약 단속 때문에 정부 경찰 투입을 꺼린 부분이 있었다면은 언론들이 그것도 파헤쳐야 되는데, 지금 언론들이 전혀 지금 시간이 정부 추도 기간이 지난 후에는 별로 보도를 안 하는 것 같고, 희생자분들도 어느 참사에서 희생자 이름이 밝혀지지 않은 때가 없었어요. 지금 조선일보가 이태원 참사 희생자 명단을 밝히니까 이렇게 기사를 썼어요. 광주 희생자 유족 명단을 안 밝히면서 왜 이태원 참사 희생자 명단을 밝히냐. 차원이 다른 얘기거든요. 우리가 이태원 참사 유가족 명단을 밝히라는 게 아니고 희생자 명단인데, 광주 항쟁의 희생자는 다 명단이 밝혀졌잖아요. 언론이 이렇게 왜곡해서 물타기를 하기 때문에 국민들이 참사 희생자 명단 밝히는 게 대단히 무슨 큰 문제나 되는 것 같이 생각하는데, 미국에서는 이미 워싱턴 포스트인가가 미국 희생자들 명단 밝혀서 추모하고 그분이 살아온 생에 대해서 지금 뒤돌아보는 그런 시간도 가졌잖아요. 우리는 윤석열 정부의 또 검찰공화국의 어떤 공작에 의해서 국민들이 지금 왜곡된 그런 보도를 보고 생각까지 왜곡된 생각으로 바꿔가는 이런 상황이 아닌가 상당히 우려가 되고, 자꾸 거짓말도 하다 보면은 그게 진실로 보이듯이 그런 상황이 와서 언론들이 이태원 참사의 근본적인 참사 원인을 밝히고 희생자들을 찾아서 그 사람들의 삶을 조명해 주는 게 언론이 해야 될 당연한 그 책무인데 안 하고 있다 해서 굉장히 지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언론을 좀 질타하고 싶습니다.